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자, 다들 어떤 하루를 보내시고 계신가요? 지금 이 보시는 분 사람에 따라 오전일 수도 있고 오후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도 별탈 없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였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러나는 또 여전히 취미 활동을 위해서 쓰레기 주우러 왔습니다. 플로킹. 요즘에는 좀 아닌 것 같고, 작년 한 말쯤에는 많이 좀 유명했죠. 플로킹 막 하자고 그러면서 캠페인도 많이 하고 했는데, 제가 이제 바다 쓰레기 줍기를 시작한 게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유튜브 이제 하면서 시작한 것인데, 사실 저는 그 전부터 계속 줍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뭔가 좀 가치 있는, 요만큼이라도 가치 있는 걸 하는 것 같아서 좀 좋고, 야외에 나와서 야외 활동을 또 같이 하실 수 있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와서 햇빛도 좀 보고 바다 구경도 하고, 이 집돌이에게 가끔은 이렇게 외출을 할 수 있는 뭔가의 <laughs> 동기부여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왔으니까 일단 쓰레기를 하나 줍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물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비 오고 바람 불어서 그런지 지금 이제 해변의 모양이 좀, 돌 모양이 좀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laughs> 볼 때마다 신기한데, 야, 참, 그죠? 이 자연의 모습은 볼 때마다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아, 잠깐 이거 좀 줍기 힘들겠는데. 이거 뭐라 해야 돼? 뭐 고무 타이어 끈 같은 게 여기 막 떠밀려가 있네. <clears throat> 자, 일단 한번 넣어보자. 일단 얘를 말아서 집게로는 안 되겠다. 이런 거는 이제 뭐, 사람, 생활 쓰레기는 아니고, 이제 어업, 산업업에 이제 할 때 쓰는 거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나 이제 쓰레기 한 개 주웠으니까, 유튜브 취미 활동에서 촬영하면서 할 건 했다. 나머지는 제가 또 천천히, 제가 늘 오는 해변가를 산책하면서 파도 소리를 듣고 겨울 바람을 맞으며 조금씩 또 주워 보겠습니다. 뭐 줍는 것까지 뭐 찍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찍는 것도 힘들고 <laughs> 혼자서 하는 사람이라서.
바람이 조금 붑니다. 찬바람이 조금 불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따뜻한, 오늘도 태양이 아주 좋습니다. 반짝반짝거리고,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태양의 모습이 다른 것 같아요. 여름, 계절마다 이 약간 기울기가 다르잖아요. 겨울이 유독 좀 많이 반사되는 것 같네요. 여름에는 그냥 더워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 빛의 반사는 겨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더 폭넓게 이렇게 반사되는 것 같습니다. 야, 산뜻하다. 찬바람이 불어서 공기도 더 좋게 느껴지고, 근데 가게에 앉아서 게임하고 뭐 가끔 그림 그리고 이제 할 거 일하고 <coughs> 하다가 또 나오니까 또 기분 좋네요. 이제 곧 있으면 설이지 않습니까? 설에 다들 좋은 계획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coughs> 저는 이제 고향은 대구긴 한데, 대구는 안 가고 그냥 이제 그러나에서 용돈벌이나 좀 하려고. <laughs> 그래서 그러나 막걸리도 좀 사 먹고, 좀 매출이 괜찮으면 저축도 좀 하고. <laughs> 아, 좋다. 겨울 공기가 좋네요. 좀 이제 가만히 앉았을 땐 추운데 이렇게 움직이면서 겨울 공기를 받으니까 약간 좀 산뜻한 것 같습니다. 약간 저 한 번씩 섬에 갔을 때 똑같은 통영인데도 불구하고 섬에서는 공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바람이 쭉 불어와서 좀 더 공기가 신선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기분 탓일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오늘은 하늘도 좋고 바다도 좋고, 파도도 뭐 적당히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 멀리 막 배도 지나다니고, 야, 여기 통영 사람도 잘 아는 곳인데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파도도 잔잔하고 좋네요. 설 연휴에 다들 또 막 오랜만에, 그죠? 고향이나 뭐 가족도 친구들 보러 간다고 많이 움직일 것 같네요. 아, 저도 그러고 보니까 이제 집에 안 간지 좀 꽤 된 것 같네요. 대구에 안 간지. 이번에는 설 지나고 한번 갔다 와야겠네요. 코로나 때문에도 안 가고 어디 뭐 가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안 갔었는데 이번에 한번 가봐야겠어. 설 지나고. 바람만 안 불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약간 좀 찬 기운 느껴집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겨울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통영은 뭐 며칠 전에 비가 와서 조금 쌀쌀해진 거 말고는 거의 비슷한 느낌. 좋네, 좋아. 그냥 하는 거 없이 여기 나와서 쓰레기 줍고 해변을 거닐면서 이렇게 막 밀려와 있는 쓰레기들을 좀 느긋하게 줍는 이 시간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지금 저기 지금 해녀가 보입니다. 해녀. 보세요. 통영에 해녀 있습니다. 놀랍죠? 지금 이 추운데 지금 해녀분이 지금 물질하고 계시네요. 여기 보이시죠? 좀 멀리 있어서 그런데. 여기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야, 이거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그것도 통영에서 이렇게 해녀분이 물질하는 거 보기 힘듭니다. 그죠, 그죠. 아, 여기 보면 운이 좋다고 하는데, 원래 다들 또 복을 좀 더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기다리면 올라올 겁니다. 야, 잠수 오래 하신다. 추운데, 그죠? 아, 물에 들어가서 괜찮나? <laughs> 고생이 많으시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케이.
자, 물이 좀 많이 빠져 있죠. 여기 물이 저만큼 빠져 있습니다. 큰 바위가 보입니다. 그러면 물이 많이 빠져 있는 겁니다. 자, 오늘 통영 태양도 좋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부족함이 없죠. 이 정도면은 딱 바다 보면서 멍따기 좋은, 야, 그래, 좋다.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 아주 좋습니다. 저 이제 찬찬히 이 해변가를 거니면서 쓰레기를 좀 줍고 오겠습니다. 짠, 보세요. 이 쓰레기 주우면서 엄청난 애를 주웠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괜찮죠? 이 돌. 여기 막 구멍이 있어. 그래서 연필 딱 꽂아서 연필 꽂이로 쓰면 예쁠 것 같아요. 괜찮죠? 괜찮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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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멋져. 여기 있는 구멍은 자연적으로 뚫린 것 같진 않고, 그죠? 너무 동그랗게 뚫렸잖아요. 누가 뚫은 걸 뚫었는데 버렸어. 근데 이제 인간과 자연의 조화가 이루어진 거야. 아, 괜찮다. 그래서 여기 연필 딱 꽂아 놓고 여기에 뭐 조그마한 뭐 액세서리 같은 거죠. 지우개 같은 걸 딱 놓고, 와, 대박. 좋아, 좋아, 좋아. 좋죠, 좋죠. 돌 모양도 좋아. 아, 이거 갖고 와서 연필 꽂이로 딱 개조해서 쓰면 좋겠다. 아, 나는 붓꽂이로 쓸까? 오, 나이스. 그러나 득템! 오케이. 오, 멋져버려. 오케이. 요 안에 막 조개가 이렇게 살았더라고요. 조개 제가 파냈습니다. <laughs> 자, 이따가 잘 챙겨 가야겠습니다. 여기 딱 갖고 가서 이렇게 딱, 여기 때 맞죠? 이렇게 딱 만년필이나, 연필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오, 좋아. 멋스러워. 오호. 좋습니다. 그러나 득템. <laughs> 자, 쓰레기는 제가 또 해변에 밀려와 있는 거 주울 만큼 주웠습니다. 많이 줍진 않고, 제가 너무 무리해서 좀 터졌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쓰레기 다 줍고 이렇게 막 파도 구경하고 돌 구경하는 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지금은 살짝 바람이 부네요. 아까 제가 쓰레기 주울 때만 해도 이렇게 바람은 불지 않았는데 지금 바람 조금 붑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주우면서 이렇게 햇빛도 쬐고 파도 소리도 듣고 파도 치는 거 구경하고, 그런 거랑 같이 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막 쓰레기만 줍고, 아유, 나 쓰레기 열심히 주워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은 재미없을 것 같아. <laughs> 그냥 조금 하다가 말았을 거야. <laughs> 쓰레기만 주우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 뭐 의무적인 것 같고 노동 같고. <laughs> 근데 이렇게 바닷가 와서 주우니까 재미있고, 무슨 놀이 같아. 여유롭고, 약간 낭만을 즐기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지구에 이 환경에 뭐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행동을 해서 조금 더 가치 있게 느껴지고, 보람차다. <laughs> 물이 조금씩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파도 치는 간격이 빨라요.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좀 따뜻하고 평화로운 느낌입니다. 야, 아주 좋네. 아주 좋아. 야, 저기 배 간다, 배가. 배 구경을 한번 해야겠다. 나 탁, 그래. 그러나의 마지막을 이렇게 딱 하고 가면 좋겠다, 진짜. 찬바람 분다. 와. 오. 배 어디 있어? 아, 안 보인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저기다, 저기다, 찾아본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자, 좋아. 배멍, 배멍, 배멍.
제 마음속에 있는 행복의 배 한 대가 푸른 바다를 향해 나아갑니다. 굴작업하는 배 같습니다. 찬바람 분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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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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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하고 제가 출근해야겠다. <laughs> 그러나 가서 제 할 일을 좀 해야겠습니다. 오늘 뭔가 좀 올 것 같아요. 오는 거 보고 좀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설을 맞이해서. 아, 찬바람 분다. 폐가 막 시원해지는 기분이에요. 귀는 좀 시렵고 손도 좀 시렵고 그 대신. <laughs> 자, 좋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히 가세요.